안녕하세요. 쉬운 우리말의 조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재율입니다. 수연 씨, 요새 물가가 너무 올라서 큰일이에요.
그러게요. 장바구니 물가부터 시작해서 외식비에 주유비까지 안 오른 게 없어서 정말 한숨만 나오네요.
저도요. 이렇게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고물가 시대엔 어떻게 재테크를 해야 될까요?
음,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는 건 어떨까요?
아, 그러네요. 그럼 저도 요즘 유행하고 있는 무소비, 무지출에 도전해 볼래요. 우선 일주일 동안 돈을 한 푼도 안 쓸 거예요.
네? 일주일이나 돈을 안 쓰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먹는 건 어떡하고요?
집에서 냉장고 파먹기를 하면 되죠. 그리고 이비에스에 올 땐 수연 씨한테 사달라고 하고 만약 안 사주시면 굶어야죠, 뭐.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 그거 말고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때요? 왜 요즘에 돈을 쓰면 돈을 받는 그런 혜택들도 있잖아요.
아, 페이백 말씀하시는 거죠? 아닌가? 캐시백인가? 페이백, 캐시백 너무 비슷해서 헷갈리는데 우리말 뜻을 알면 이해하기 좀 도움이 될까요?
그럼요. 제가 곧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재테크라는 용어부터 쉬운 우리말로 바꿔볼까요?
네.
재테크는 재산관리라는 쉬운 우리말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구매하거나 계약을 체결할 때 지불한 금액에서 일정 금액을 되돌려주는 것을 뜻하는 페이백은 보상 환급으로 바꿀 수 있고요. 물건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한 고객에게 일정 금액을 적립해주는 제도 또는 그렇게 적립된 돈을 뜻하는 캐시백은 적립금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확실히 이해했어요. 그럼 이제 시청자 문제를 내주실 분을 만나볼까요?
EBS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물가협회장 김수용입니다. 한국물가협회는 국내에서 유통, 거래되고 있는 개별 상품의 가격을 월간 혹은 주간 단위로 정기조사하고 분석해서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 등에 제공하는 전문 가격조사 및 원가조사기관입니다. 그럼 오늘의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통화량이 팽창해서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 일반 대중 실질 소득이 감소하는 현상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은 쉬운 우리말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